존경하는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김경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당진시 출신 새정치민주연합 김명선 의원입니다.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지니는 유산, 바로 유네스코 지정 세계유산을 이루는 말입니다. 오늘 저는 유네스코는 왜 절대적인 가치가 아닌 보편적 가치를 지닌 유산을 보호하고 계승하고자 하는지, 더불어 우리 당진의 기지 줄다리기가 대한민국을 넘어서 보호하고 지켜야 할 만큼의 어떠한 보편적 가치를 내포하고 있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심각한 양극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의 붕괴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공동체의 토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하위계층이 부르기를 주저않고 있는 대다수의 국민들에게 희망을 발견할 수 없고 문화유산을 지키고 계승하고자 하는 유네스코 노력은 허물어져가는 공동체에 복원하고자 하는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백 년 전 농경사에서 직경 일 미터, 길이 이백 미터, 무게 사십 톤의 볏짚줄을 만든다는 것이 상상이 되십니까? 지금도 연인은 수천 명이 참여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짐작컨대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는 시기에 당진의, 당진현의 모든 사람이 함께 참여해서 대역사를 준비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료인 여러분, 이 장대한 역사를 상상해 봅시다. 여기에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늘 원하지만 실현하기 힘든 가치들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재능이 있다 할지라도 몇 명이 이뤄낼 수 없을 것이고 가능한 모든 협력과 지혜를 동원해야 했을 것이며 치밀한 계획과 리더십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또한 저마다의 능력에 맞는 역할이 주어질 것이고 이를 통합해내는 집단 지성이 요구되었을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들었겠습니까? 바로 지난 먹거리 생산의 주요 거점인 당진의 풍년 농사를 기원한 준비장이고 이를 위한 연동의, 연대의 소통의 광장을 스스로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이익을 가장 중요시하는 현대의 우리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각자의 삶에 존중주는 가운데 공동체를 위한 협동과 희생, 나눔의 가치를 지키고 살아가라는 선조들의 바람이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이 만드는 역사가 바로 우리, 우리가 보존해야 할 자연유산이라면 인간이 만들어낸 역사가 바로 문화유산인 것입니다. 사회 공동체 붕괴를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는 지금 당진시는 이러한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을 보존하기 위해 기지시 줄다리기에 비할 바는 아니나 비슷한 문화재를 갖고 있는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과 함께 줄다리기 의례와 놀이라는 이름으로 유네스코 세계 무형문화유산 등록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이천십이 년부터 사 년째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당진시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 충청남도의 협력과 지원은 아쉽게도 전무한 상황입니다. 문화의 가치의 중심의 인간적 사회를 만들고 나가고자 하시는 안희정 지사님과 충청남도의 관심과 지원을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 우리는 소중한 문화유산이 세계인과 함께 당진시의 노력과 함께 여러분과 충청남들의 관-, 각별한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는 당진 시민의 사업이 아니라 충청남도 아닌 우리 대한민국의 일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충청남도의 적극 지원, 지원과 동료 의원님의 관심과 성원을 촉구드리면서 우리 충남인들의 역사가 세계인의 역사와 함께할 수 있기를 여러분과 함께 기대하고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